오늘의 깨달음 한 스푼은 위대한 철학자 아르투어 쇼펜하우어가 전하는 나를 위한 인생의 철학입니다. 사는 게 힘겨운 나를 위한 아르투어 쇼펜하우어가 전하는 때론 냉소적이지만 지혜로운 인생의 철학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마음에 큰 깨달음이 있을 거란 생각을 해보며 같이 걸어볼까요? 깨달음 한 스푼의 정원을. 인생이 외롭고 힘드신가요? 사람은 고독을 사랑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뛰어난 개성을 지닌 사람들은 그러한 성향 때문에 본질적으로 고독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가진 이러한 성향은 타고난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오히려 그것이 자유롭고 편안한 기분을 갖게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고독의 습관에 더하여 자기 자신을 친구로 생각하는 습관까지 가진다면 그것이 제이의 천성이 되기도 합니다. 더불어 고독한 시간을 보내는 것은 창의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더 많은 시간을 혼자 보내면서 내면의 생각과 감정을 탐구하고 자신만의 독특한 아이디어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고독은 자신의 생각을 깊이 있게 탐구할 수 있는 시간과 공간을 제공합니다. 더 많은 고독한 시간을 가지면 더 많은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해결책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고독한 시간을 보내면서 자신의 감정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으며 자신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고독을 사랑하는 습관을 가져야 한다면 더 많은 고독한 시간을 보내며 자신과 친구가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고독은 자유롭고 창의적인 삶을 위한 좋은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젊은 시절에는 고독을 사랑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런 마음이 아주 편안하고 간단한 것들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고독이라는 마음은 마치 물을 만난 물고기처럼 아주 자연스럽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자기 자신 속에 많은 것을 가진 사람은 타인에게 기대하지 않습니다. 내면의 자아가 텅 빈 사람일수록 외부에서 끊임없는 자극을 구하려 합니다. 그러나 자신의 내면이 풍부하다면 자신의 인생의 주인이 되어 자신의 내면에서도 즐거움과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자신의 감정을 인식하고 자신의 생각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 세계와 상호작용할 때 더욱 성공적이고 만족스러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인생에 대해 불평하지만 이것이 인생의 최고의 기회와 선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재미와 의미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람을 많이 만날수록, 친구가 많을수록 불행해질 수 있는 환경이 주위에 생기게 되는 것은 인간의 본성에 비추어 봤을 때 당연한 일입니다. 이 인생을 깊이 있게 살려는 자는 혼자가 됨을 각오해야 합니다. 이 인생의 위대함은 외로움 속에서 탄생한다는 사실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남의 시선을 중요하게 여기는 습관이 굳어지면 굳어질수록 삶은 그만큼 해롭고 불리해집니다. 우리의 거의 모든 고뇌와 번뇌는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하는 걱정에서 비롯됩니다. 남의 눈을 의식하는 순간 고요했던 기분은 흐트러지고 불안이 나를 지배하기 시작합니다. 내 행복의 기준이 갑자기 남에 의해 좌지우지되는 순간입니다. 칭찬을 받으면 가볍게 넘기고 비판을 받아도 가볍게 넘겨야 합니다. 인간은 진정 혼자 있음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알고, 한 인간이 고독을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으면 자유의 소중함도 모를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진정 혼자 있을 때만 자유롭기 때문입니다. 결국 인간의 행복은 얼마나 홀로 잘 견딜 수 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에 감사하고 시간을 나의 편에 두어야 합니다. 고독의 시간에 자신을 더 발전시키고 성장시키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외로움을 다른 사람으로 채우려고 하지 말고 내가 먼저 스스로의 벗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진정 원하는 것이 무엇이고 언제 행복해야 하는지를 탐색하여 작은 행동의 변화만으로도 행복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스스로가 원하는 나의 모습을 갖추었을 때 애써 티를 내지 않아도 아름다움이 빛을 발하고 주변의 사람들이 모여들 것입니다. 내가 꽃이 되면 나비는 자연스럽게 찾아옵니다. 인간은 배신하는 존재입니다. 타인에게 지나치게 관대하게 대하지 말아야 합니다. 안 좋았던 관계를 회복하려고 굳이 노력해봤자 좋을 게 없습니다. 똑똑한 사람은 용서를 하지만 현명한 사람은 무시를 합니다. 가족에게도 다 맞춰줄 필요가 없습니다. 맞춰주면 당연한 줄 압니다. 사람은 혼자일 때야 비로소 온전한 자신이 됩니다. 내가 상황이 힘들어지면 친했던 사람들도 다 주위를 떠나기 마련입니다. 고독을 사랑하는 사람만이 진정한 자기 자신이 될 수 있는 법입니다. 상처받고 인간관계를 다 끊기 전까지는 모를 것입니다. 친구란 건 한순간에 사라지는 것이고 나 자신밖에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사람을 대할 때 처음에는 일부러 친절하고 계산 없이 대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상대방이 만약 선을 넘으려고 하는 기색을 보이면 그땐 인연을 끊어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위대한 철학자 쇼펜하우어가 말합니다. 인간은 태생부터 고독한 존재이고 모든 고통과 번뇌의 원인이 타인과의 관계에서 오는 것이라고 합니다. 타인에게 지나치게 관대하거나 친절하게 대해봤자 상대방은 선을 넘기기 일쑤입니다. 주변 사람한테 잘해주기만 하면 고마움을 느끼지 못합니다. 원래 친절한 사람이니 그 정도는 된다고 생각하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계속 호의를 요구하면서 호의가 권리가 됩니다. 타인을 도와주고 싶다면 도와줬을 때 고마워하는 사람만 도와줘야 합니다. 인간은 항상 위를 보고 살아가는 게 문제입니다. 언제나 위만 바라보게 되면 사람은 불행해지기 쉽습니다. 위보다는 아래를 봐야 합니다. 지나치게 행복해 보이는 사람은 겉으로만 행복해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는 불행을 숨기고 사는 사람이 더 많으니 의심해 봐야 합니다. 이익 관계가 달라지면 사람은 배신하고 가면을 쓰는 법입니다. 그러면 인간관계를 어떻게 맺어야 할까요? 쇼펜하우어는 친절함이 친절함으로 돌아오는 사람과 연을 이어나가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무조건적인 친절이 다가 아닙니다. 그보다는 고마움을 베풀고 보답할 줄 아는 사람과 가까이 해야 합니다. 싸울 때는 중립을 지키는 게 좋습니다. 말도 가급적 아껴야 합니다. 세상은 넓은데 반의 사람은 무섭습니다. 드러내지 말고 벙어리가 되는 편이 좋습니다. 나이 들어 돌이켜보면 착한 사람으로 인정받기 위해 노력하며 사는 게 큰 가치가 없습니다. 인간은 본래 이기적이고 남는 건 친구나 지인이 아니라 가족뿐입니다. 사람은 무슨 일을 겪든지 자신에게 이득이 되지 않으면 멋대로 행동합니다. 십 년 지기 친구라고 해서 다를 바 없습니다. 인간은 자기에게 이득이 되지 않으면 언제든 배신하는 존재입니다. 인간은 너그럽고 친절하게 하기만 하면 버릇이 없어집니다. 마치 어린아이와 비슷합니다. 사람을 대할 때 관대하거나 친절하게 대하지 말아야 합니다. 특히나 천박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조심해야 합니다. 천박한 사람들은 자기와 본성이 다른 사람을 보면 시기 질투하고 끌어내리려 합니다. 인간관계를 맺을 때는 적당히 유지를 할 정도만 잘해줘야 합니다. 가까운 관계가 아닌 이상 굳이 지나치게 친절할 필요가 없습니다. 인맥을 적당하게 유지하다 필요하면 인연이 되는 것이고 인맥이란 건 있다가도 없는 것입니다. 너무 과한 친절을 베풀지 않는 게 자신에게 좋습니다. 잘해주다 보면 타인은 그게 당연한 줄 알고 별일 아닌 일에도 화내고 실망하게 됩니다. 그러면 인간관계를 잘하기 위한 방법은 없을까요? 아주 쉬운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자기 일에 혼신의 힘을 집중하다 보면 위아래로 존중받을 수 있습니다. 아랫사람은 당신을 따를 것이고 윗사람은 오히려 당신의 눈치를 보게 될 것입니다. 자기 일에 충실한다면 함부로 말하거나 대할 수조차 없습니다. 인간은 고슴도치와 같습니다. 고슴도치의 도처에 있는 가시처럼 타인과 너무 가까이 지내면 가시에 찔리게 됩니다. 상대방에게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하지 말고 받으려고 노력하지도 말아야 합니다. 어차피 인간은 혼자입니다. 사람은 홀로 태어나 홀로 죽습니다. 타인의 기준에 지나치게 얽매이거나 상대방에게 잘 보이려고 하지 말아야 합니다. 남의 시선을 많이 신경 쓰는 사람은 그들의 노예와 다름없습니다. 남들이 알아주기를 바라지 말고 남들이 알아주는 것을 초월해서 살아야 합니다. 타인의 시선에 얽매이지 않는 사람만이 진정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배신은 누가 하는 걸까요? 대부분은 친하지 않은 사람이 배신을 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상은 반대입니다. 가까운 사람이 배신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친한 사람들과 어울리다 보면 이 사람은 배신을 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배신이란 건 빨리 배신할 사람과 천천히 배신할 사람만 있을 뿐입니다. 아무리 친해도 백 퍼센트 신뢰하지 말고 오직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행동이나 태도에 대해 날카롭게 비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대개 자신의 결점은 모르고 남의 행동만 비난하기 일쑤입니다. 설령 그런 이들에게 비판받더라도 노여워하지 말고 실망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남을 험담하고 하는 건 사람의 본능이자 본성입니다. 삶은 괴로움의 연속입니다. 항상 기쁠 거라고만 기대하는 건 잘못입니다. 행복이란 건 짧고 스쳐 지나가는 순간에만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행복과 쾌락만 쫓아가다 보면 평생 행복이라는 걸 즐길 수가 없게 됩니다. 삶에는 고통과 불안함이 존재할 수밖에 없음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인생의 고난은 평생 동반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인간은 기본적으로 혼자 살아가고 혼자 고난을 이겨내고 혼자 죽어가는 존재입니다. 우리가 종종 혼자 있을 때 편안함을 느끼는 것도 바로 그런 이유에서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외로움과 고독의 차이를 느끼고 계신가요? 외로움은 혼자 있을 때의 고통을 나타내는 단어인 반면 고독은 혼자 있을 때의 순간이 인간에게 편안하다는 것을 나타내기 위한 단어입니다. 사람은 다른 사람의 시선을 신경 쓰며 타인처럼 살기 위해 인생의 사분의 삼을 잃어버립니다. 인간이 왜 사람과 어울리고자 하는 본성이 있는지 아시나요? 바로 고독이 두려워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고 싶어하기 때문입니다. 인간관계를 맺는 행위 자체가 즐거워서가 아니라 고독이 두려워서 사람을 사귀는 것입니다. 나약한 사람들은 자신의 운명을 한탄하며 고독을 즐기는 법을 모르고 사람만 사귀러 다닙니다. 모든 인간은 고독 속에서 태어납니다. 그리고 고독 속에서 사교 활동을 하려고 하는 존재입니다. 그렇다면 고독이란 무엇일까요? 고독은 인간이 자신의 자아를 발견하고 인생의 의미를 깨닫는 과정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제 왜 사람을 대할 때 지나치게 관대하거나 친절할 필요가 없는지 알겠습니까? 아무리 친해도 돈을 빌려줄 필요도 없습니다. 돈을 빌려준 것이 화근이 되어 친구를 잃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상대는 오히려 오만해집니다. 십 년 지기 친구여도 가끔씩 무시하는 태도를 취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인간관계를 맺을 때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할까요? 상대방이 당신을 필요로 하지 않아도 잘 지낼 수 있도록 내면의 힘을 길러야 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존중하면서도 언행을 조심해야 합니다. 어차피 인간의 본성에는 착한 면과 이기적인 면이 동시에 존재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상황이 어려워지면 떠나버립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항상 주변 사람들이 떠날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또 친한 이들을 경계해야 합니다. 친한 이들에게 속거나 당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타인의 좋은 면만 보고 신뢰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타인에 대한 기대치를 낮춰야 합니다. 인간은 본래 이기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이기주의는 타인에 대한 존중심과 배려심을 낮춥니다. 외로움을 받아들이고 타인에게 의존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렇게 힘든 시기를 견뎌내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시기를 통해 우리는 더욱 성장하고 더욱 강인해질 수 있습니다. 스스로의 강인함을 길러나가면서 우리는 더욱 자신감을 가지게 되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키우게 됩니다. 당신의 공허함과 외로움을 채워줄 수 있는 방법은 많습니다. 가족, 친구, 취미 등 다양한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또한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인가에 대해 생각해보며 당신의 인생에 대한 명확한 목표를 설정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당신의 고통과 외로움을 극복할 수 있는 더 나은 방법들을 찾아낼 수 있게 됩니다. 강한 사람이란 고독과 외로움을 견뎌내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단지 고독과 외로움을 견뎌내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더욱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우리는 고통과 고독의 의미를 알고 이를 극복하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더욱 강인하고 더욱 자신감을 가지게 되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우리의 인내력과 근성을 발휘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인생이란 단어는 하나의 실험실과 같습니다. 실험실에서 과학 연구가 이루어지듯 인간은 삶이라는 실험실에서 경험을 통해 배우고 성장합니다. 언제나 나에게 없는 것만을 생각하고 이를 갈망하는 것은 인간의 본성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태도가 인생을 더욱 비참하게 만듭니다. 이 인생을 즐기기 위해서는 현재의 삶을 즐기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은 인간이 직면하는 가장 어려운 문제 중 하나입니다. 인간이 가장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는 것이 한치 앞을 볼 수 없는 불확실성이기 때문입니다. 고독과 외로움이라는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노력해야 합니다. 인간은 불행한 존재가 아니라 도전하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도전이 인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따라서 우리는 불확실성에 시달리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발전하고 도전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절교한 친구와는 화해하지 않는 것이 좋다는 모마의 격언이 있습니다. 이는 인간의 성격과 개성이 태어날 때부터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갖고 태어난 성격은 무덤까지 지니게 되며 내재적인 본능에 따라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한번 절교한 친구와 화해하게 된다면 같은 상황에서 같은 행동을 되풀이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배신자라고 비난하거나 그럴 줄 몰랐다고 말하는 것보다는 화해하지 않는 것이 옳습니다. 때는 그럴 줄 몰랐다고 말하는 것보다는 화해하지 않는 것이 옳습니다. 어떠셨나요? 오늘의 깨달음 한 스푼을 만난 시간이 사람은 원래 외롭고 고독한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고 강인함을 키워야 하는 이유는 어찌 보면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나를 위함이겠죠. 이 깨달음들이 여러분의 인생의 소중한 자양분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지금 이 순간 바로.